됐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태릉군 삼 열차는 열한 시 삼십삼 분에 오송, 공주, 이천, 경주, 남원, 구례, 순천, 여수행.
여기 어디야?
휴대전화 벨소리는 무음으로 두시고 차량할 때에는 비록 신호를 해당 시간을 조용히 해주시고 어린이도 벨소리에 지킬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없어. 자, 이제 갑시다. <clears throat> 호, 호텔 향으로 갑시다. 아, 이제 먹방 시작한다. 아, 짜장면 비보해가지고 귀찮아.
난 해물 싫은데.
싫다고?
나 안 먹을래.
안 먹어?
안 먹어도 되나? 먹을래?
아니, 좀 별론데.
버려.
음식을 버려. 짜장면 비주얼. 어, 너무 맛있겠다. 음. 여기다 좀 놓을게요.
어차피 이거 해물 안 했어.
아, 그 짱, 아, 이거 짬뽕 거의 라면, 어, 라면 생각난다. 이거 보니까.
음.
그 특히 짱구에서 그 블랙판다 라면이 그 부작용 있었잖아.
아니, 무슨 이 나이에 무슨 짱구를 봐요.
볼 수도 있지. 나 스폰지밥도 봐.
아, 그래요?
이거 원래 이거 애-
재밌어.
재밌어?
응.
이거 십오 세 이상이야.
십오 세 이상?
응.
응.
나를 봐. 사실은.
이거 원래 십이 세 이상이지. 나 이거
맛있다.
맛있는 거요.
맛있어.
형은 맛있어?
어. 어 그거.
음, 어, 탕, 엄마 탕수육 시켜줄 수 있게 이게 탕수육 있던데 여기 그런가?
저녁에 뭐 먹는다고?
모르겠는데.
엄마 저녁에 뭐 먹는다고?
치킨?
그러게.
치킨 좋네.
나 뿌링클 먹고 싶어.
응.
음, 난 양념.
나 뿌링클.
양.
아, 그렇게. 아, 그래, 그래.
뜨거워. 양이 많지 않다.
희한하게 여기 단무지는 좀, 좀 이상, 좀 다르게 생겼네. 다른 단무지랑.
맛은 똑같아. 뭐 이 친구는 안 좋은, 안 열렸네. 아씨. 왜 이렇게 면이 뚝뚝 끊어지냐? 야, 오빠가 먹장 찍어? <laughs> 저기서 맛있게 먹네. 오, 뜨거워.
면, 안, 면은 안 끊어도 될 것 같아.
응? <laughs>
면이 너무 써. 엄마 다,
숟가락, 숟가락으로 먹어. 많이 잘랐다, 너무.
엄마 너무 잘랐어요. 면은 많은데 너무 잘랐어요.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으로.
응, 응. 갈 수 없어. 나 숟가락으로 먹어요.
야, 밥이냐고.
면치기해서 면 안 튀긴, 안 튀기니까 좋네.
음, 뜨거워서 못 먹겠어.
아니 왜 걔를 다 버려?
별, 별로 먹고 싶지 않아.
맞아.
귀찮은 거지?
응.
발라 발라먹기 귀찮아서 하는 거 아니야?
싫은 게 아니라. 응, 그러니까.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계속 배, 배고픔을 참아가지고
뭘 참았다고?
배고픔을 참았어.
심하대.
아. 왜?
응? 그저 밖에서 아이유 노래만 나와.
아하. 아까도 아유 그냥.
계속 아이유 노래만 나와.
라일락. 응. 아니, 내가 이거 왜 숟가락?
그 옛날 짜장면 한 개 하고요.
엄마 물 없어? 물.
해물짬뽕 두 개. 네, 두 개.
형아 쇼미 봐, 쇼미 봤어?
응?
쇼미.
응, 네.
쇼미더머니?
응.
아니?
아니,
쇼미더머니 뭐 하는 건지도 몰라.
콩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콩 너무 많아.
콩 먹어.
야, 콩. 야, 나 콩 맛있는데?
오빠가
콩 맛있는데 왜 안 먹지?
콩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왜?
이거.
알짜 뜨거워?
너가 시온이네 언제
몰라. 다 먹었다. 끝.
이제 어디 가나요? 어디 가요?
네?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아, 지금, 와. 여기 진짜 깁니다. 와, 저기. 시간은 어디지? 야, 한 번은 목숨에 가져가야 돼.
이야, 여기 좋은 거 많네요. 네.
아, 여기 이렇게 줍니다. 자, 잠깐만 기다리자.
자, 사진 좀 찍을게요. 좋아요. 오. 영상 찍고 있어요.
둘 다 찍느라고 정신 차렸어.
말 있어요. 말 있어요. 말 있어요. 말 있어요. 말 있어요. 사춘기 안 왔어요. 사춘기 안 왔어요.
그래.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짜증나네.
뭐가 짜증나?
너 키 너무 많이 커서.
뭐가?
키 커서 너.
아? 야, 키 커서 왜 짜증나?
아니, 나보다 크잖아.
아, 그래?
나보다 안 크지만.
와, 여수 되게 좋다. 어. 와, 지훈아, 좀 빨리 와. 오빠부터 빨리 와. 가자. 와. 와.
아, 다리.
진짜 배 있다.
그걸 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아, 숨이 넘쳐.
어?
영상 편집해가지고 마음이 놓이지 않네요. 바다다, 바다.
그냥 남한산성이나 갈 걸 그랬나?
놀러 온 게 아니라 산 타러 온 것 같다. 아, 놀러 간 게 아니라 산 타러 온 것 같아. 아, 힘들어.
어차피 찍어보네. 여기도 한번 쭉쭉 찍으라니까.
아, 힘들어.
아, 좋다. 동백꽃 오일이 피부에 되게 좋아.
와.
기름을 얼마나 바르는 거야?
일단 거기 뭐해? 이게 뭐해? 와, 자연. 응, 공기 좋다.
인정이 더하면 전화 걸어줄래?
아, 괜찮아? 네, 자연이 엄청 좋습니다. 되게 끝내주고 나무도 되게 예뻐요. 카메라 찍은 것보다 현, 현실이 더 화질이 더 좋, 아, 그건 당연하고, 어, 환경이 더 좋아 보여요. 더 좋아 보여요. 하, 어쨌든 너무 힘들어요. 네. 와, 근데 산 사는데 이렇게 좋은 자연을 보면서 하니까 힘이 덜 드네요. 자연을 감사하다 생각합니다. 하, 하. <clears throat> 같이 가자, 아마. 아니? 같이 가자고. 어! 이렇게 여긴 또 광사가죠, 또.
여기 엄청 경사가 지는데요? 어떡하지? 엄청 좀, 지진이 좀 키할 것 같은데. 어? 걸어보니, 걸어보니까 별로 안, 별로 경사 안 지는데? 살짝 미끄럽네.
국립공원 오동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전한 탐방을 위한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수칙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고 사람 사이는 일정 거리를 유지해주세요. 둘째, 손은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셋째, 기침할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 넷째, 감염병이 의심될 땐 전화 보건소 또는 일삼팔구 번으로 연락하여 신고하세요. 오동도는 국립공원 등록, 시, 군, 시설이
같이 가자.
응, 같이 와.
아. 확실히 남쪽이 하지만 별로 안 추워.
집에 있을 때보다 훨씬 안 춥다. 우와.
와.
우와.
저, 저거 깨지면은, 저 나무 부셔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우와.
저 나무 부셔지면 큰일 나.
우와.
와.
우와. 물 깨끗한 거 봐.
영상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